로고스 탐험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3월 21일 주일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예수께로 가면 찬양하겠습니다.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걱정 근심 없고 정말 즐거워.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수께로 가면 손을 붙잡고 어디서나 나를 인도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예배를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한 주간 동안 지은 죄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용서하여 주셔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도 말씀을 잘 듣게 하여 주시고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도 얻고 명철도 얻고 믿음도 쑥쑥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하고 예배를 방해하는 나쁜 마귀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시고 하나님께만 드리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네, 드려진 예물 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드리고 또한 예물도 준비하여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옵시고 드린 손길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마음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물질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우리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네, 오늘 말씀은 창세기 2장 8절에서 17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넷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너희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와, 너무 아름다운 곳이에요. 여기는 어디일까요? 맞아요. 바로 에덴 동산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아담과 하와를 위해 멋지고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가꾸고 지키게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마음대로 먹으라고 하셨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허락받지 않고 아무 때나 먹고 싶은 만큼 모든 과일을 먹을 수 있었어요. 그 중에는 에덴 동산 한가운데에 심겨진 생명나무도 있었어요. 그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돼요. 그래서 마치 사람이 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 수도 있어요. 에덴 동산 가운데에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면 반드시 죽게 될 것이라는 무서운 경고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바라보면서 이곳의 진짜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길 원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 중앙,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셨어요. 그리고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어요. 에덴 동산의 주인은 하나님이세요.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의 청지기지요. 결코 주인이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는 자기 마음대로 에덴 동산을 다스리면 안 돼요. 청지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에덴 동산에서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의 왕은 누구인가요? 나 자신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인가요? 나의 왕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손을 들어볼까요? 다 들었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지만 우리의 왕은 하나님이세요. 내 맘대로 산다면 나의 왕은 바로 나 자신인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갈 때 지켜야 하는 규칙과 법이에요. 규칙과 법은 눈에 보이지 않죠. 하지만 법을 지키는 사람들을 보면서 지켜야 하는 법과 규칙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신호등의 규칙과 법을 모르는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길을 건너요. 하지만 신호등의 규칙을 지키는 사람이 하나 둘 계속해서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사람들은 신호등 속에 있는 규칙을 알게 되고 함께 지키게 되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 때 우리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규칙과 법을 발견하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알게 되죠. 우리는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따라해 보세요. 첫 번째, 성경 읽기. 네, 하나님의 명령이 무엇인지 알려면 성경을 힘써서 읽고 배워야 돼요. 또 따라서 해볼까요? 두 번째, 기도하기. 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실 거예요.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돼요. 그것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일과 비슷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갖고 있고 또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많은 은혜에 감사드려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늘 기억하길 원합니다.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배우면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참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말씀을 지킬 힘을 우리 로고스 탐험대 친구들에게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금주 암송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17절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말씀 요약 영상을 같이 보겠습니다.
친구들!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사람을 두시고 먹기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어. 우와! 아담과 하와는 이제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동산인 에덴 동산에서 그 모든 것을 누리며 살 수 있게 되었어. 그런데 딱 하나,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게 있었지. 바로 동산 가운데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것. 그것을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하셨어. 그런데 왜 그러셨을까? 생각해보려니까 너무 어렵지. 나 하늘하늘 하나 언니가 답을 알려주겠어. 순종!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고 가르쳐주신 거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청지기로 세우시고 이 세상을 맡겨주셨지만 우리 또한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피조물이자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잊어서는 절대로 안 돼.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고. 자, 그럼 내 맘대로가 아닌 하나님 말씀대로 살 준비 되었나요? 내 맘대로? 아니, 아니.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말씀 따라.
네, 우리 로고스 탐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할 수 있는 한 주간 보내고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